대검을 들었어. 솔풀 골드. 대검으로서 녀석을 조금 때려보자고. 대검 짱짱맨. 대검의 무자비한 거시기를 믿습니다. 이제 보니까 녀석의 콩콩콩 세 발 때문에 슬래시 X는 도저히 못 써먹겠는데? 전래 4 때는 라잔 잡을 때 스렉을 정말 즐겼었는데요. 콩콩콩 세 발 때문에 안 되겠어. 회성 회거를 띄운 스렉이라면 몰라도 안 되겠네. 죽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대검 같은 경우는 가드도 되고 납도 속도도 기본적으로 빨라서 수월할 듯 싶어요. 그러니까 잘 해보지 않겠나. 그리고 귀마개 세팅이었다는 점을 간과하지 말자고. 요. 라잔 나 또 왔어. 부사. 아, 다리멍댕이 한번 돌리고 납도하고. 어, 뭐야 이거 왜 다 피해줬지? <laughs> 개떡같이 피했는데 다 피해짐. 뭐지? 빵. 자, 네, 콩콩이 3연발 후에는 3차지 여유까지 생긴단다. 정말 좋군요. 빵! 훗! 쏴! 잉? 아, 잘못 때렸어. 3차지를 날렸었어야 됐는데, 네. 유후! 때려봐! 때려봐! 혹하고 때려봐! 아! 때려봤네. 아프다. <laughs> 많이 아프다. 그래도 원큐는 안 난다. 자, 보십시오. 원큐는 나지 않아. 이건 기뻐해야 될 점인 것 같다. 냠. 고스프레다. 오, 레이저 날아올 것 같아. 괜찮네. 저 녀석은 바보. 아, 이런 소리 하지 말자. 네. 이번에도 뭔가, 아, 이때 나 때렸으면 좋겠는데. 뻥! 우와, 다 피했어. 지손. 납도술 있으면 100% 피하겠는데요? 어? <laughs> 얘 되게 바보야. 자, 지금까지 봐왔던 라잔 중에 제일 멍청해. 자자자. 네, 해보는 결국 포기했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대검이 짱이지. 후아! 어? 후아!
아, 뭔가 뿔부파 욕심이 이쯤 되면은 나는데 이거는 인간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인간적으로 말이죠. 근데 불가능. 임파서블. 아, 어려워, 어려워. 기회가 보이질 않소. 오, 메딕! 아, 그냥 여기서 알짱거리다가 힐 아이루들의 힐을 받을 걸 그랬나? 아니야, 녀석들을 믿을 수가 없어. 냠냠 냠냠. 좌우지간 아휴, 검사가 더 편한 것 같단다. 아, 소라네. 소라다 이 녀석아. 막아요. 기회, 기회, 기회주의자가 되자. 오, 잘했어. 잘 막았어. 막았네 결국에는. 오, 막았어요. 제가 막았어. 오, 팍! 그렇지. 안 막았어. 왜 그랬을까? 몰라. <laughs> 확연하게 가드가 되고 녀석의 저거 하나만 버틸 수 있으니까 이다지를 수월할 줄이야. 야하하하하. 확 하고 덤벼보아. 2차지 톡! 오. 이야! 럭키 가이! 아, 완벽해. 야하하하하. 완벽하네. 공, 공, 공. 우후. 톡! 아니, 이런 지존. 그러니까 구르는 것도 잘 굴러야지 3차지 타이밍이 생기는구나. 빵! 좋소. 확인하기 편하다 진짜. 왜 해보러 한다고 까불었을까? <laughs> 이제 생각해보니까 너무 지난날에 제 자신이 어리석습니다. 왜 해보러 했을까? 아, 퍼스트 맞췄으니까 너무 기뻐서? 그렇구만. 왜 해보러 했을까? 이해가 되지 않아.
그래, 시청자들이 거시기 할 때는 다 이유가 있단다. 빵! 오케이. 이거 단차만 꾸준히 도전하면요 될런지도 모르겠다. 뿔 부숴버릴까? 좋아. 반짝이 뿔을 부숴버리겠습니다. 단차 많이 시도해서 말입니다. 좋네. 마나그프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냠. 잡겠다 내 녀석. 그러니까 이거는 납도술이었어. 그러니까 무기 발도 상태에서는요 조금 피하기가 어려워서 내 미안하오. 하! Thank you. 아, 단차 시도하다가 맞겠는데? 단차는 뭘 말하는 건가요? 아, 점프 공격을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 점프 공격 말이죠. 냠냠. 알뜰살뜰 포션헌터. 좋아하나? 그래. 자, 항상 굴러서 피할 생각 말고요. 무적 회피? 그래, 무적 회피였어. 무적 회피. 아, 쟤는 어디 가서 뭐 하는 거야? 빔. 이 차지요! <laughs> 노차지요! 막아요? 잘했어요? 나라까지 떨어지고. 우메. 찹! 하하하하하! 자신 있는 시도였어. 약간 말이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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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랬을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라. 휴. 왜 자꾸 안 하는 걸까? 그러니까 이상한 버그야. 버그 같아. 어째서일까? 왜 어째서 구르기와 무적 회피를 자꾸 아끼는 버릇이 생겼는가? 아, 모르겠어. 이상한 습성이 생겼어. 하마이나샹? 어? 호호하하하. 파이팅! 왜 슬픈 예상은 틀린 적이 없나? 어?
깜짝이야. 와, 벌통 보고 깜짝 놀랐네. 쫄았어. 많이 많이 말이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피하면은 다음에 기회가 생긴다고. 후, 잘했네. 그러니까요. 저게 콩콩콩 3연발이랑 원연발이 돼 있는데 한 번짜리가 있고 두 번짜리, 세 번짜리가 있고 이런데요. 그러니까 차이가 세 번째는 같은 높이에 있는 경우에만 세 번 날라오고 다른 높이에 있는 경우에는 한 발만 날라오는 것 같단다. 네. 이게 아닌데 괜찮네. 네, 그래도 전판보다는 그나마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포션이 사라지는 건 뭐 어쩔 수가 없다 치고. 아, my potion. 후! 포션은 4개밖에 없어요. 이런 젠장. 그래도 데미지는 더 많이 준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나지 않아? 후사! 막아요! 체력이. 와, 잠깐만! 여기서 왜 막! 오, 야, 다행이네. 계산했니? 아, 좁게 계산했으니까. <laughs> 다행이네. 어? 빵! 오! 시몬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빵! 나 뭐하지? 예게게게 살려줘. 오, my 피! 야, 휴전! 휴전이야, 휴전. 건어가 익숙하더라도 저는 라잔만큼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진짜 어려워. <laughs> 진짜, 진짜 어려워. 수차례 연습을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건어가 이 정도로 심각했다니. 아, 분해 죽겠구만. 나중 되면은 그래도 해보러 한번 잡아보고 싶구만. 다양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싸! 하하하! 이러면은 우와. 자, 유리한 지역을 점유하는 게 그토록 중요하다고 입이 마르고 닳도록. 네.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아, 아니네. 아, 진짜. 데미지가 한 번만 막혔었던 걸로 보였는데, 그러니까 내진 판정만만요. 그러니까 각도 좋게 막으면은 녀석의 점프 풍을요. 내진만 가드하고 거시기가 된다더라. 으아! 지존 위기인 것 같아. 후! 이거 포션 안 먹어도 되는 거야? 정말로 되는 거야? 안 먹어도 되남? 그래. 선! 선! 흐하! 머리! 어? 몰라? 어? 흐하! 미안. 오! 다리를 절고 있어! 아니, 이럴 수가! 일로와! <laughs> 오! 아니? 오! 노수레? 노수레라고? 가능하니? 가능하지! 야하하하하! 역시 대검은 짱짱맨이구먼. 아! 대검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은요. 대검은 그냥 짱짱맨이구만. 여러분 대검 하세요, 대검. 와, 대검 좋네 정말. <laughs> 와, 대검 겁나 좋네. 좀 커스텀적인 문제로도 따져볼까? 이거 나름대로 좀 오래된 커스텀입니다. 오래도록 써먹던 아직 G급 거시기가 하나도 포함이 안 된 애송이 커스텀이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오늘 생공의 생에서 만든 건어 커스텀보다도 훨씬 더 선전수전하고 있어. 잘했어. 대검이 짱짱맨인가 보다. 얘 왜 안 되지? 아, 머리를 부셔. 불가능해. 아, 불가능해. 벌써 아직도 두 개 쌩쌩하네, 이제 보니까. 네. 왜 뿔이 하나 부파됐다고 생각하고 있었지? <laughs> 자, 이거는 노려볼만 하지 않겠는가? 야! 에이, 그럴 수 있지. 이거 될런지도 모르겠는데? 잘하면은 3차지를 3번 정도만 머리통에다가 박으면은 완벽 뿔 부파가 될 것 같단다. 야, 방금은 좀 드라마였네. 와, 그래도 커브는 예상 못했지만 도망가는 녀석의 뿔을 자른 것은 정말로 그 선택이었단다, 헌터요.
우! 아사! 좀 이제 까불어볼까? 그런 거 하지 마! 야! <laughs> 완벽해. 완벽하게 당해버려. 뒤통수 제대로. 뭔가 잘못됐다는 점을 녀석의 첫 번째 콩콩이가 <laughs> 뒤통수 너머로 넘어가는 것을 목격한 후에 뭔가 잘못되었어? 라는 느낌을 마음속으로 받았습니다. 뜻밖의 삼수레가 나는 건가? 그럴 리가요. 괜찮습니다. 이거 갑자기 욕심이 마구 나고 있어. 저 녀석의 뿔이 다 NO! 이런 젠장할. 니들도 나 얕보는 거야? 어퍼컷! 냠냠냠. 함정 정말 필요하다고 이 녀석들아. 함정 없으면 나 큰일나. 한국의 덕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수하자. 피해 복수를. 냐하하하하. 얘 자고 있구나. 자고 있는 녀석에다가 3차지를 딱 박아버리면은 딱! 아니야. 부서질 애매하지 않아. 좀 애매한데? 자, 해보자고. 일단 함정이랑 수면 3차지는 뭐야? 저기서 자는 거야? 어? 왜 여기서 자? 올라가서 자는 거 아니었어? 호하하하하하하. 애송이구만. 팔에 맞을 것 같은데? 빵! 아쉽네! 그렇지! 야하하하하! <laughs> 뿔까지 다 부숴버리는데 성공하였어. 이야, 나이스! 막판에 좋은데, 자, 이 녀석의 뿔이 정말로 필요했어요. 커스텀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난단다. 이야, 영화 찍었네. 계란 후라이는 조금 머쓱하지만 괜찮습니다. 으아, 완벽해. 아, 그런데 안 나올 수도 있나? 이거 부파하면 100% 아니었나요? 100%가 아닌가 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소재가 뭐였지? 그러니까 라잔의 첨예뿔? 뭐더라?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금강뿔? 뭐라고 하더라? 상위 뿔이랑 헷갈리네요. 아, 80%입니까? 아, 괜찮아. 설마 20% 때문에 안 나오진 않겠지? 설마 했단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이런 말은 했었어는 안 됐는데 말이다.
짠짠짠. 조심 조심. 여러분, 라자는 대검으로 잡으세요. 대검이 짱짱맨이네. 강불. 금강불. 오, 뭐야, 이거 두 개 주는 거야 원래? 오, 나이스. 뿔을 먹어버렸쌍. 드디어 라잔 뿔을 처음으로 만져본단다. 끝. 라자는 대검으로 잡기가 정말로 짱짱 편했구나. 네, 가드도 되고 차지엑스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차액은 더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강불만 주는 경우도 있습니까? 강불은, 아, 그러니까 하나 부수면은 강불 나오고 두 개 부수면은 금강불 나오는 그런 건가요? 그런가? 아, 열받은 라자는 금강불을 주고, 아, 까만색 황소 라자는 그냥 강불을 준다. 그렇습니까? 이야, 이득 기가 막히게 챙겨버렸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보느라고, 아, 솔직히 재밌었죠? <laughs> 여러분, 나 수레 타면서 고통스러워하는가? 아, 변태 같은 사람들이야 정말. 너무나 변태 같으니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으니까 여기서 이만 금일 방송은 마치도록 하지. 막 까르르거리네. 아, 좋다. 겁나 좋으니까 꿀잠들 주무시고. 오늘은 뭐다? 기쁘다. 스승의 날. 아, 스승의 날이 아니라, 어? 오늘이 스승의 날인가? 잠깐만 헷갈려. 맞나요? 자, 스승의 날이네. 한번 찾아갈까? 아, 오랜만에 생각났네. 학교 빨리 끝납니까? 기가 막히구만. 자, 불금이 되겠단다. 냐하하하하하. 스승의 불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오늘은 여기서 이쯤 드리고 오늘 오후에 다시 만나도록 하지. 헌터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길. 바이바이. 그리고 뭐다? 라자는 대검으로 잡아. 아, 대검 짱짱맨.